몇 시간 전 디즈니 채널에 올라온 무빙의 마지막 십팔, 십구, 이십 화 예고를 볼 수 있었죠. 이제 마지막이라는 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또 마지막인 만큼 흥미로운 상황들이 가득한 회차들이 된 것 같아 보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당 마지막 예고편 속 상황들에 대해 살펴볼까 하는데요. 가장 먼저 볼 수 있었던 장면이 누군가에 쫓기고 있는 혹은 쫓고 있는 이미연의 모습이었는데, 거친 숨을 가다듬는 모습, 그리고 얼굴에 생긴 상처나 손에 피가 묻어있는 것을 보니 전투 중인 이미연의 모습 같아 보이는데요. 이전 회차를 통해 북한 아줌마 정도는 쉽게 처리할 수 있을 정도의 멋진 실력의 이미연이라는 걸 알 수 있었지만 역시나 마지막인 만큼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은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밤중이라 어둡고 이것저것 공간이 많은 학교라서 감각이 특화된 이미연이 제대로 된 능력들을 사용하는 전투를 많이 보게 될 것 같은데요. 이전 회차에서 미연의 전투 장면이 굉장히 호평을 받았기 때문에 해당 상황 역시 기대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후 이전 회차에 이어 최일환에게 파일만 달라 외쳐대는 북한 능력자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어진 장면에서 장주원을 두들겨 눕혔던 덩치 능력자에게도 최일환을 찾아 파일을 찾으라 명령하는 김도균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능력자들이 아닌 최일환이 가장 위험한 상황에 놓인 것 같아 보이는데, 학교에 있는 모든 능력자가 전투 불능 상태이거나 현재 북한 능력자들과의 전투 중이라 누구의 도움을 받게 될까 궁금해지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다시 일어나 달려올 장주원이나 곧 학교로 도착하게 될 전개도의 도움을 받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과거 전개도의 몹쓸 능력에 방송연예과를 추천했던 선생님 최일환이었는데 그런 제자 덕분에 목숨을 구하게 되는 재밌는 상황이 이어지지 않을까, 두 사람의 재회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이후 봉석이와 정준하의 전투가 이어졌는데요. 봉석이에게 자신이 아는 사람과 많이 닮았다며 네 아버지 김두식이라고 말하는 정준하를 볼 수 있었죠. 때문에 정준하 역시 김두식을 만난 적이 있고 지금 앞에 있는 봉석이가 그의 아들이라는 사실까지 모두 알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자신이 아는 사람과 많이 닮았다 말하는 정준하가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해당 상황을 통해 과거 김두식에게도 그리고 현재 봉석이에게도 패배하게 되는 정준하의 상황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되는 가장 큰 이유는 봉석이와 희수를 돕지 않을까 생각했던 전개도가 학교로 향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두 아이들이 사망하는 마지막이 아니라면 누구의 도움 없이 정준하와의 전투에서 승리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날아다니는 몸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게 된 봉석이로 보이기 때문에 이전의 모습들과는 달라진 각성한 봉석이가 되어 그리고 희수의 도움을 받아 멋지게 승리하는 전투를 그릴 마지막 아이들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드디어 김두식의 과거 북한 작전 상황이 등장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아마도 과거 민용준에게 잡힌 이후 가족을 가지고 협박하는 그의 만행에 어쩔 수 없이 마지막 작전을 수행하러 북으로 넘어간 두식의 상황으로 보이는데, 계속해서 원작과 같은 내용으로 이어진다면 해당 전투에서 암울한 결말을 맞이할 김두식이 되는 상황이라 원작과 같은 결말이 될지 원작과 달리 시청자들이 원하는 시원한 결말이 될지 아마도 이어질 다음 회차들 중 가장 기다려지는 부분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해당 상황에서의 결과에 따라 이후 다음 시즌 드라마 브릿지의 제작 여부를 점쳐볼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도 기대하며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후에도 예고편 속에는 절반 이상의 내용들이 남아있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다음 영상을 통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질 십팔, 십구, 이십 무빙의 마지막 이야기, 여러분들은 어떤 장면이 가장 기다려지시나요? 과연 능력자들의 마지막 전투는 어떤 결말을 가져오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